자, 오늘 할 거 가슴만 보고 림버스 컴퍼니 등장인물 맞추기입니다. 예, 제작자님은 디핏이고요. 한번 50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만 보고 림버스 컴퍼니 등장인물 맞추기 50개 시작. 에이헤브. <laughs> 되나 이거? 되네. 에이헤브. 메르소. 두근어질. <laughs> 두근어질. 왜 되냐 정답. 누구지? <laughs> 아, 누구지? 아, 모르겠네. 어? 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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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스. 그쵸, 마왕 히스클리프. 이거 그 데미안이죠? 데미안. 와. <laughs> 설보차. 어우, 가슴, 어우, 근육 개부담스럽네. 분노. <laughs> 설보차. 오, 류슈잖아. 딱 봐도 <laughs> 류슈잖아. <laughs> 와, 류슈. 돈키호테. <laughs> 돈키호테. 림쌤. 림쌤이다. <laughs> 림쌤. <laughs> 체사라일까, 피사 직원일까. <laughs> 체사라일까, 남자일까. 아, 평평하죠, 피사 직원. 아, 씨. 그치. 와, 알레시오 피사 직원. <laughs> 이게 왜 피사는 남키한테 이런 옷을. 3조. <laughs> 지금 3조다. <laughs> 이거 자로다. 자로 평상복 7.5장, 아, 맞나? 아, 8.5장 나왔잖아요. 자로 평상복. <laughs> 바니걸. 와. 오, 드디어 돌시네. <laughs> 돌시네하다. <laughs> 와, 돌시네하다. 와우. 와, 돌시네야. <laughs> 우마 머스마. <laughs> 웨이. 에피냐 소드냐 둘 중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에피 아니면 소드야. 아마 이게, 아, 이거 에피야. 소드는 이게 한쪽 팔을 들고 있어요. 이건 에피야. 소드는 이제 들고 있어가지고. 그치, 에피. 꼬챙이. 준. 검은 반격.
준. 아, 맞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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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laughs> 잠시만. <laughs> 도죠? 도지? 아, 다행이다. 도, 도, 도. 크로머죠? 크로머. 싱클 사랑꾼. 오케이. <laughs> 크로머죠. 네. 솔직히 말할게요. 얘 이름 까먹었어. 나 얘 이름 누구야, 씨. 누구더라? 누구더라? <laughs> 아, 레인. 아, 레인. 아, 레인 4.5장 나온 애죠. 와, 가시춘이다. <laughs> 딱 봐도 가시춘이죠. 적준 펀치. 와, 가시춘. <laughs> 베르길리우스. 고아원 원장. 고아원 원장. 아, 고아원 원장이었어. 아, 고아원 원장이 아니었어. <laughs> 아, 베르길리우스. 어? <laughs> 뭐였더라? <laughs> 이름이 뭐였지? <laughs> 이름이. 아, 맞췄다. 와. <laughs> 맞췄다. 아, 물음표가 통과가 되네. 아, 누구지? 사화정. <laughs> 사화정이었네. 아, 둘 중 하나인데? 슈렌느 아니면 동랑이거든요? 어깨가 좁아. 슈렌느야. 어. 맞네. 슈렌느네. 어깨가 좁아. 다음. 비나! <laughs> 이름이 뭐였지? <laughs> 이름이 뭐였지? <laughs> 이름이 뭐였지? 아, 모르겠다. 아, 란! 아, 란! 불주먹 사무소! 불주먹 사무소. <laughs> 불주먹. 이 목장은 우리 불주먹 사무소 목장이야! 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털, 뭐야, 이거. <laughs> 털. 림버스에 furry 캐릭터가 있었나? 이 뭐였지, 이게? <laughs> 털이 왜 있는겨? 털, 크크, 털 뭐야 이거? 아, 산타타. 아, 산타타. 아, 산타타. 그거, 아, 잠시만. 사자. 아, 표범. 아, 씨. 사자. 아, 젠장. 내횡. 확실히 이게 가슴만 봐도 약간 아래들이 되게 많아요. 딱 봐도 내횡이잖아. 이거 되나? 초절정, 네오, 살경, 란차. 된다. <laughs> 다음. 아, 그래. 얘가 사자야. 아닌가? 얘 늑대인가? 늑대야. 아, 사자, 씨. <laughs> 와, 자극적인 귀여움. 신화장.
<laughs> 안 되네. 와, 뭐야 이거. 림버스. <laughs> 와, 이런 캐릭터 있었나? 아, 그래, 올가죠. 그래, 올가. 4.5장. 그 우미다. 얘가 소드 맞네. 기분 째지는데 사위하죠. 그쵸. 지크프리트. 그 3장 나오네. 지크프리트. 그렉 마망. <laughs> 그렉 마망. 헤르만. 임대호. 홍루 정실. 저런 처형이다. 동랑? 동랑. 단테. 시계. <laughs> 쉽다. 시계 대가리죠. 오케이, 단테. 장미. <laughs> 까미유. 와, 43개. 상위 4%입니다. 아, 이렇게 또 해봤습니다. 맞추기 아이오. <laughs> 재밌네요. 누가 만든지 모르겠는데, 아, 잘 만들었어. 이거 솔직히 좀 더 어렵게 하고 싶었는데 애초에 이거 특성상 어렵게 안 돼가지고 아무튼 뭐 재밌었습니다. 이거 다음에는 이제 그거 만들 겁니다. 그 림버스 컴퍼니 3동일러, 아, 3동일러한다. 가슴만 보고 인격 맞추기. <laughs> 그거 만들어야지.